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 일 패스웨이 소식입니다. 패스웨이 Family Day, 아따 찬마리어의 구자홍 목사님을 초청하여 열리는 패스웨이 Family Day가 십일월 십칠일 셋째 주일에 있습니다. 주변의 많은 전도 대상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. 아직 태신자 작성 카드를 내지 않으신 성도들께서는 전도 대상자들 이름을 작성하셔서 헌금함에 넣어주세요. 패스웨이 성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동인천 노회 주일학교 성경고사 및 찬양율동대회 참가 안내입니다. 노회 주관 성경고사 및 찬양율동대회에 참가하기 원하는 학생들은 이번 주일까지 담임 목사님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대회 일정은 십일월 첫째 주 토요일에 있습니다. 전성도 성경 읽기 교재 구입 안내입니다. 일 년 일 독 아홉 번째 교재가 강당 뒤에 테이블에 진열되어 있으니 한 권씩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주 주일 식당 봉사는 파워스데이며 다음 주는 송섭 집사, 강성환 집사 가정입니다. 주일 오후 모임 안내입니다. 드인세대 어하나가 오늘 오후 한 시 이 층 강당에서 있습니다. 담임 목사님 동정 안내입니다. 시월 십사일 천산중앙교회에서 동인천 노회 정기 가을 노회를 참석하십니다. 지금까지 패스웨이 소식이었습니다.